오늘은 오줌을 다 빼니까,
오줌을 다 빼니까 공이 너무 가벼워서 달아났잖아요.
음, 어, 달아, <laughs> 존댓말을 안 썼는데요? 달아나잖아?
달아났잖아.
응, 오줌을 너무 많이 빼니까, 그지?
그렇지.
명수와,
명수와 태영이가 다투었어요.
어, 어, 명수 보고 오줌 너무 많이 뺐다고 뭐라고 막 그랬죠?
이걸 빼면 어떡해.
그 대신에 아까 바람 넣었잖아. 근데 오줌 있는 게 더 낫지. 바람은 금방 빠지고. 응?
아이고.
응, 웃기죠? 그 사이,
그 사이에 철호가 공을 차며 쭉쭉 달려갔어요.
음, 쭉쭉. 상대편은 잘하고 있어, 지금. 안 싸우고, 그지? 명수가, 음,
명수가 숨가쁘게 철호를 따라
따라 붙자.
붙자 철호가 힘껏 공을 찼어요.
음, 어, 따라 붙자. 힘껏 찼어요. 공이
공이
골문,
골문 앞에서 있던 재덕이 앞에 떨어졌어요.
어, 있던. <laughs> 들어가지도 못하고 떨어졌어.
아예.
<laughs> 어, 얼떨결에.
어, 얼떨결에 재덕이가 공을 골대 사이로 슬쩍 밀어 넣었어요.
음, 음, 사이로. 어이구, 그럼 들어간 것처럼 거짓말했네요. 그죠? 슬쩍.